자, 안녕하세요. 유튜브BJ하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가르쳐드릴 이 폭, 폭 강좌는요, 이 A 보급의 레드 기지에서 이 실각에 있는 유저들을 딱 죽여버리는 폭입니다. 네. 자, 제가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드릴게요. 자, 이게 레, 여기가 레드 기지거든요. 레드 기지에서 실각폭, 여기가 실각, 이 표적들이 모여있는 곳이 실각입니다. 이 실각, 실각에 떨어져서 그 거의 스나들이 그 실각으로 많이 가니까 거의 어, 네. 그래가지고 실각에 있는 유저들이 다 <laughs> 죽게 되는 폭인데요. 이 폭이 언제 쓰이냐, 제, 제가 뭐 내가 이렇게 뭐 체킹하다가 이렇게 실각 스나를 보, 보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그 팀이 딱 브리핑 해줬어요. 딱 실각 스나라고, 실각 스나라고 브리핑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이렇게 레드팀 기지 와가지고 이렇게 기준을 맞춥니다. 기준. 이거 녹, 이거, 이게, 이게 녹강의 앞에 오른쪽에 보면 이 오른쪽에 앞뒤를 이렇게 맞춥니다. 앞뒤를 이렇게 맞춘 다음에, 네, 뭐 꼭 이렇게, 이렇게 맞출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기준이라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막 이거 그냥 대충 해- 하셔도 돼요. 여기는. 자, 이제 잘 봅니다. 여기 하늘 보면 구름이 있거든요. 구름에 이렇게 딱 첫 번째 구름이라고 이게 두 번째 구름이라고 합니다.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게 첫 번째 구름이라고 이게 두 번째 구름이라고 하면 첫 번째 구름 필요가 없고, 네, 이 두 번째 구름에 보시면 자, 하나, 둘, 셋, 네 개의 원이 있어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원에서 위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 이 세 번째 원하고 만나게 되거든요. 이 세 번째 원하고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딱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가, 더 갑니다. 딱 이 정도에서 에임을 대고, 대고요. 딱 폭을 들고 딱 A하고 W 왼쪽 가는 키하고, 아, 왼쪽 하, 왼쪽 가는 키하고 앞쪽 가는, 앞으로 가는 키하고 같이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점프하시면서 까시면, 자, 이렇게 에임 맞추, 맞췄죠. 이렇게 맞, 맞췄죠. 에임을 점프하시면서 까시면, 자, 이렇게 죽게 됩니다. 네, 이렇게 죽게 되고요. 자, 이제 제대로 가르쳐 드릴게요. 자, 맞춥니다. 맞췄죠? 맞췄죠? 그 다음 이 네 개의 그 원 중에서 여기 뭐 첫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하고 이렇게 딱 만나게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만났죠? 만났죠? 그 다음에 이거 일, 이 센티미터 왼쪽으로 더 갑니다. 다 여기가 에임 위치입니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폭을 들고 딱 왼쪽 가, 왼쪽 가는 키하고 앞으로 가는 키 A, W를 같이 누르시면서 점프하시면서 까시면 되는데, 여기서 절대로 이거, 이거 마우스 건드시면 안 되고 딱 이렇게 점프하시면서 까시면, 왜 이러지? 자, 점프하시면서 까시면, 자, 이렇게 실각에 있는 모든 유저들이 죽게 돼요. 아시겠나요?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자, 맞춥니다. 맞췄죠? 첫 번째 원하고 세 번째 원하고 맞췄죠? 그 다음 왼쪽으로 일, 이 센티미터 더 왔죠? 여기가 에임 위치입니다. 이 에임 위치를 기억하시고 A하고 W를 그 같이 누르시고 딱 가면서 점프하면서 까시면, 아, 보셨죠? 실각에 있는 유저들이 모두 죽, 죽습니다. 이렇게 하셔, 이렇게 하, 해가지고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 맞다. 그리고 제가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제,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시작한 지 한 일주일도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구독수가 열 명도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유튜브에 검색하셔가지고 이 유튜브 비제이 하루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 채널에다가 구독하시면 됩니다. 아시겠나요? 좋아요는 뭐 꼭 안 누르시, 안 누르셔서, 아, 안 누르셔도 됩니다. 근데 이 구독을 눌러, 눌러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유튜브BJ하루 애청자 모집합니다. 저희 방송 아, 오셔가지고 그 방송 자주 오셔가지고 무슨 시청해주시면 시청해주시는 사람을 애청자로 가거든요. 네, 애청자 많이 모집하고요. 그리고 이, 그 저희 인텔 게이밍 저희 클랜에서 지금 클랜원을 모집합니다. 좀 하는 클랜원을 모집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클랜 가입 신청은 카톡 에이에이에스에스 일이구팔 에이에이에스에스 일이구팔로 연락 주시면 제가 간단한 테스트 후에 바로 넣어드릴게요. 네, 아시겠나요? 감사드립니다.